자, 베이스야드에 도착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있다. 제가 사실 요걸 사러 왔습니다. 요거 사려고 블록을 사러 왔다. 얼른 쭉쭉. 고조 오빠 쭉쭉. 몇 개 사야 되나? 잘생겼다. 그 왕절. 갖고 싶다. 와, 엄청 커. 갖고 싶다. 우리 잘생긴 오빠야. 있다, 있다. 고조 오빠 있다. 2,200엔. 백세유지랑 메구미. 밑에는 노타라 스쿠나랑 나나미가. 진짜 멋있다. 어떡해. 사야지. 잘생겼는데. 사야지. 와, 주술회전 옷이다. 누가 입을까? 1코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예쁘다.
오늘 요거 새로 입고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지 같은 거 나오면 안 되는데. 과연 내 똥손이 골라줄 운명은? 요거 하나. 이거 나왔다. 대박. 이거 사고 싶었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시리즈인데. 전기야, 전기. 여기도 너무 귀여워. 턱에 치즈미 마스. 너무 귀여워. 이미 다 갖고 있는 거긴 해서 딱히 탐나지는 않는? 커요. 미니 다키마쿠라드. 보트 뉴라는데 모르겠어. 이쁜 것 같아. 이게 토샵에서만 팔던 걸로 기억하는데 로프트에도 들어왔네요. 이게 뭐지? 크리스마스. 아, 코리아 카드. 대박. 뽑아볼까? 긴장, 힘을 줘. 짜잔! 그리고 요것도 짜잔. 진짜 얄밉게 생겼다.
웃겨. 톱이 너무 귀엽다. 이런 버전도 나쁘지 않은 듯. 웬일이야? 사샤퍼레가 나왔네? 요거 한 장만 사볼까? 이거는 진짜 몇 달 전부터 있었던 거야. 귀여워. 메구미랑 나나미랑. 아, 있다. 아이스크림. 개부러워. 이거 어떻게 뽑았어? 겁나 신기해. 두 개만 사보겠습니다. 못 먹겠어. 완전 대박이야. 진짜 귀엽다. 옥문강에 갇힌 컨셉. 아, 참고로 코스터는 요거 나왔어요. 고조 나왔습니다. 근데 예약 특전은 네토가 나왔어. 그리고 요거는 사토루 드링크인데 맛있게 잘 먹어보겠습니다. 요 데코픽은 제가 집에 가져가도록 할게요. 그러면 한번 맛있게 잘 먹어보겠습니다. 밥 먹고 나오니까 이렇게 굿즈점들도 있네요. 어머, 이거 은혼 쿠지야? 대박. 어머머머머. 완전 새판인데? 해볼만한데? 실물 한번 보자, 실물. 와, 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오사카에 왔는데요. 오늘도 뭐가 많죠. 그리고 굉장히 단일화된 캐릭터들이 많죠. 일단은 베이스야드 가가지고 요거 이번에 시부야 사변 새로 페어 시작한 거 오사카에서 이제 팔고 있길래 이렇게 3개 사고, 그 다음에 아크릴 블럭도 이렇게 샀어요. 그래서 아니 일러스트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완전 갓 외모, 갓기 진짜. 또 마침 그 회옥 옥절 것도 팔고 있길래 이것도 하나 샀어요. 그래서 아크릴 블럭, 미니 아크릴 블럭 사고 싶었는데 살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반신짜리 하나 이렇게 사고, 그 다음에 전신짜리 이렇게 돼 있는 거 3개 샀습니다. 재고가 엄청 넉넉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1인당 3회까지여가지고 일단 3개만 샀고요. 요거는 반신은 그냥 하나만 일단 사봤습니다. 그리고 갔는데 이 아크릴 블럭이 딱 있는 거예요, 토계가. 사실 제가 이거 애니게터이었나? 아무튼 그 사이트에서 그 고조를 샀었거든요. 근데 토계를 못 사서 조금 아쉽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마침 있어가지고 이렇게 샀어요. 그리고 여기 이거 특전으로 베이스야드, 아까 베이스야드 가서 이게 아마 얼마당 한 장씩 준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8장 받았거든요. 제가 19,000원 했으니까 아마 2,000원마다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잘 나왔어요. 고조도 나오고 골고루 다 잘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요거 구매할 수 있었거든요, 굿즈를. 그래서 요거 스탠드해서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이렇게 잘 보이잖아요. 이렇게 요거 있잖아요. 요런 거 써가지고 이렇게 스탠드 이렇게 장식해놓은 거. 이것도 3개까지여서 일단 3개 사고, 그 다음에 요거 아크릴 스탠드인데 그냥 진짜 완전 그냥 생 랜덤처럼 저번에 히로아카처럼 그래가지고 요거 하나 이렇게 2개 샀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laughs> 쿠지를 했어요. 은혼 쿠지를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근데 완전 새 상태로의 있는 거예요. 햅파이브점에 이치방 쿠지에. 그래서 딱 4번 했거든요. 근데 처음에 JJJ 하고 빅 포스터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씨 망했다고 해서 딱 뜯었는데 A가 <laughs> 긴토키가 나온 거야. 사실 저 초코노코 뽑고 싶거든요. 초코노세? 그거? 피규어 요만한 거. 그거 뽑고 싶었는데 더 큰 걸 뽑아버렸네요. 아무튼 그래서 이건 고를 수 있다길래 제가 긴토키랑 카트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긴토키 둘, 그 다음에 카트라 하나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포스터는. 이제 랜덤깡을 좀 해야 되는데 약간 잠깐 확 정리 좀 하고 올게요. 자, 호다닥 정리하고 왔고요. 이제 하나씩 개봉을 해야 되는데 뭐부터 해야 될지. 일단 가볍게 히로아카 먼저 해볼게요. 아, 나 당근칼 갖고 왔는데. 오케이. 이제 한번 까보겠습니다. 히로아카 타샤콜은 처음인 것 같은데. 어? 1번! 1번 미도리 아니야? <laughs> 미도리야! 9번 누구야? 23번? 아, 불안해. 어? 호크스다! 오, 멋있는 장면이다. 짠! 호크스 또 나왔네? 나 약간 호크스 잡인 것 같아. 전에도 호크스 나왔던 것 같은데. 이 수염만 없으면 좋은데. 아, 근데 또 수염 매력인가. 아, 근데 미도리 나왔어. 토도로키 구해요. 토도로키. <laughs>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어. 이제 긴타마 해야겠다. 자, 은혼, 긴타마, 간다. 자, 모습을 보여라! 허! 아이씨! 야, 신파치 눈치 챙겨. 아, 진짜. 눈치 챙겨, 파치야. 이게 뭐니, 이게, 어? 아, 나 진짜. 야! 아, 신스케. 우리 김장 안 나왔네? <laughs> 아, 내일 다시 가야겠네. <laughs> 누가 다 뽑진 않았겠지? 아, 신파치 진짜. 킹받네. <laughs> 아. <laughs> 나 화나려고 그래, 지금. 그다음에 요거, 이 지옥 같은 확률. 막 앞에 고조 나온 거 이렇게 막 전시하고서 유혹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될지. 뿅! 아, 너 봐라. <laughs> 나오면 안 되지. 야. 아, 싫어! 아, 싫어!
990엔이라고. 짜증나. 나 기분 너무 안 좋아졌어. 이거 까볼게요. 야. 어머, 미친! 이게 더 나을지도? <laughs> 나 고조 뽑았어. 대박. 이야! 엄청 고민했는데. 와, 딱 하나 뽑았는데 고조 나왔네? 자, 요거. 완전 생랜덤에는 진짜 약한 것 같아, 제가. 약간 막, 이런 애들 뽑고 막 그래. 나 악당 너무 싫은데. 개토면 좋은데, 악당은 좀, 봐봐. 마이토 이런 새끼들 나온다니까. 이거 갖다 버려야 돼. 에휴, 하는 거 아닙니다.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왜, 긴장. 누구 나올까봐 두려워. 아, 스쿠 봐봐. 이 악당 모임이잖아, 이거. 이게 뭐야. 나 악당 안 뽑고 싶단 말이야. 네토, 마이토, 그리고 스쿠나. 야, 네토야, 너 눈치 좀 챙겨. 내가 악당 얼마나 싫어하는데. 너 나 왜 이렇게 쫓아다녀? 아우, 마이토는 진짜. 저번에 중복 2장 나왔을 때 진짜. 으. 이게 말이 돼요? 어? 이런 쓰레기 같은. 아, 한 끗 차이로 유지가 아니야. <laughs> 할배, 그만 쫓아다녀. 할배. 우리 집에 매금이 없다니까. 아, 정말. 그래도 요거 너무 귀여운 거 어떻게 딱 고조 골라서 제가 딱 가차한 게 너무 다행이에요. 아, 랜덤깡 이제 안 할 거야. 이제 랜덤깡은 더 이상 안 해요. 이제 오늘이 끝입니다, 여러분. 다 죽었다, 진짜. 어일 탱이가 없네, 진짜. 과연?